근데 어떡하지? 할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해볼까? 혹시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 혹시 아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방송 중인데 혹시 짧게라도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가능해요? 그럼 여기 옆에 앉아도 되나요? 혹시? 와, 나이스. 제가 신발은 잠깐 이따가 놓을게요. 혹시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17.
17이요? 아, 혹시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귀여워. 성공? 감사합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셔. 어디에서 오셨어요? 서울이에요?
아니요, 의정부.
아, 의정부예요? 아, 되게 오늘 추운데 괜찮으세요, 오늘? <laughs> 아, 그러면은 제가 그러면은 혹시 옆에 앉아도 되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형 카메라 여기다가 놓고 살짝만, 이렇게 할 거니까, 되게 예쁘시다. 저는 혹시 몇 살로 보여요? 한 나이, 아, 추워. 아, 20살? 전 26. 그렇게 안 보여요? 아니면 그렇게 보여요? 안 보여요? 제가 유튜브 아프리카 방송 중인데, 제가 이제 패션 BJ라 옷에 관련된 거 인터뷰하는 중인데 혹시 두 분 다 옷에 관심 많으시죠? 스타일에. 그리고 이번에 이제 가을이고 이제 겨울이 이제 왔잖아요? 거의? 혹시 실례지만 남자친구 있으세요, 두 분 다?
아,
아니에요? 남자친구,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한정적이잖아. 아, 여름에는 이제 한정적이었잖아? 남자는 이제 반팔 많이 입고 다니는데, 이제 가을이나 이제 겨울 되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많잖아요, 옷 입을 수 있는 게. 여러분 두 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남자의 호감 패션 뭐 있을까요? 예를 들어. 어떤 스타일을 입어야지 나는 호감이 간다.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
추리.
추리닝 패션? 여기 옆에 분은요?
저
추리닝이요? <laughs> 그럼 추리닝 자주 입으세요? 평소에?
평소에는 별로 안.
그럼 예를 들어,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가 만약에 생겼으면 그냥 추리닝? 아니면 뭐 니트나 예를 들어 있잖아요. 겨울에 뭐 청자켓이나 깔끔한 거? 둘 다 깔끔한 거? 스트리트는요? 막 힙합에 막 이렇게 입는. 별로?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고? 대박이네. 아, 근데 여기 몇 시까지 있을 거예요? 추운데 되게? 오래 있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와, 근데 호감하는 패션은. 아, 저는 근데 오늘 스타일 어때요? 별로예요?
아, 귀여우세요.
귀여워? 귀엽대잖아. 뭐, 호감한 패션 일단 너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다르다니까. 남자랑 느끼는 거 여자랑 보는 눈이 달라요. 예. 아, 진짜? 실례지만 그러면은, 근데 인터뷰 해줬잖아요. 제가 뭐, 따뜻한 음료라도 혹시 사야 되나요? 아니면 별로? 추우니까 따뜻한 음료나 편의점 저기 있으니까. 예. 아, 사드리고 싶어서 해줘가지고.
아, 저희 금방 집에 갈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코로나니까 이렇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추운데 빨리 들어가시고. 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 막 이거지? 여러분들? 오, 했다, 했다. 나이. 아, 근데 올해는 못하고 추우니까 또, 민폐잖아, 오래 하면은. 아, 성공했어. 못 봤어?
봤는데,
어. 옆에 앉아서, 나 심지어 옆에 앉아서 있어. 거절 안 하시네. 아, 예, 나는 또 추워가지고, 아, 됐어. 이럴 줄 알았구나? 근데 해줬어.
착하신
오케이. 아, 뭐 한다. 뭐 들고 뭐 하는데?
분,
했습니다. 했어요. 5분 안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예. 오케이. 땄다, 그래도. 좀 정민이 안녕. 아, 땄다, 그래도 인터뷰.
잘하는데?
아, 떨렸어. 패션에 대해서 인터뷰했거든?
어, 그래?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스타일 좋으시다고. 나 귀엽대. 성공. 그리고 여자, 내 패션 여자랑 남자 보는 눈이 달라. 달라. 어쩔 수 없어. 내가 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패션이고. 내 스타일은.
그나저나,
아, 맞잖아. 귀엽다고 하시잖아. 괜찮다고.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랑 보는 눈이 달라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예. 그러면 형 차례야. 나 했으니까. 아니?
나 못한다.
<laughs> 아, 형, 나도 옛날에 나도 진짜 못했어. 나 형처럼 나도 못했어. 나 어쩐 줄 알아?
물어볼 때도.
인터뷰한다고 여기 왔잖아. 못하고 그냥 갔어, 나는. 진짜 혼자 떠들다가. 나도 그랬어. 야, 나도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형이도 못한다 못한다 하지 말고 해. 할 수 있어. 나도 그랬다니까, 나도. 몇 번? 나도 몇 번 홍대나 여기 왔을 때도 맨날 못한다고 집에 갔어. 하다가 방송하다가.
종민이 오라는데?
뭐야. 아니야, 아까 여성분들도 좋아했잖아. 아, 왜 그래, 갖고 나한테. 패션 갖고, 그래서 괜히 뭐, 이렇게 부럽나? 부러우시나? 계속 그러네. 그니까. 그니까, 계속 그러시네.
종민이 전화가 온다.
오늘 온다고? 뭐로 와?
아니, 나보고 오라는데?
오라고, 아, 뭐야? 어디로?
다시 오이도로.
어디도로? 지금?
아니, 자기 있는 대로 오라는데?
여보.
와, 와, 와. 지도 보내줄 테니까 와, 이러는데? 가는 게 더 오래 걸려.
가는 게 더 오래 걸리지. 둘 다 오라고? <laughs> 아, 뭐, 부천으로 오래?
아니, 치킨집,
<laughs>
아니, 자기가 알려준다.
아, 멀잖아. 그니까, 계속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러니까 또 해볼까? 아, 또, 아, 그러니까 개 예쁘시다. 되게 귀여우셔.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요. 또 한 팀 더 할까? 왔는데? 근데, 두 팀 했는데, 두 명.